자, 오늘 찍을 거는 6문제가 밖에 없네. 나는 이게 20몇 문제짜리 단원 종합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땡 잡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프라인 강좌에서 오늘 이제 마지막이고요. 아, 온라인에서 마지막이죠. <gasps> 오프라인에서 마지막이면 끝이지. 자, 이 그림을 봤는데 BD의 길이를 구하랍니다. 근데 이 그림을 보니까 먼저 좀 설명을 좀 하고 싶어. 무슨 설명을 하고 싶냐면 이런 거지. 하얀색으로. 자, 자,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씨, 이렇게 조금 해도 되나? 아니야, 너무 조금 하면 안 돼. 시작부터 벅벅벅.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원이 있는데 내가 여기에서 선이 하나 있어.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다 접선들을 그어볼게. 접선을 그어보면 자, 이렇게 접선을 하나 그을 수 있고 이렇게 접선을 하나 그을 수 있겠지. 그치? 이 접선, 이 접선 두 개의 접선이 생기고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긋든지 간에 또 밑변을 하나 이게 삼각형이 되도록 밑변을 하나 그을 건데 내가 뭐 이렇게 그었다고 치자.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요. 내가 이렇게 그었다고 치면 지금 너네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부분을 배웠으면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길이가 똑같죠? 파란색, 파란색 길이 똑같죠? 그 다음에 요쪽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길이가 똑같지. 그럼 무슨 얘기가 되냐? 여기 생긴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니까 이 둘레의 길이가 요 두 변의 길이랑 이 두 변의 길이의 합이랑 똑같아요. 왜 그럴까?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더하는 대신에 누굴 더해도 괜찮아. 이거 더하기 요거를 해도 괜찮지, 그치? 이거 더하기 이거를 하는 거 대신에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를 해도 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잖아요. 이 밑변의 길이를 이변의 길이 더하기 이변의 길이로 해도 되지. 그래서 이 그림에서 나오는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삼각형의 둘레는 이 길이 더하기 요 길이다 라고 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원이면 이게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이고 여기서 그은 접선이기 때문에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랑 똑같죠.
그러면 결국 이 삼각형의 둘레는요. 이 삼각형의 둘레는 결국 요변의 길이 더하기 요변의 길이가 아니라 그냥 요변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몇 해도 괜찮아? 2 해도 괜찮네. 그치? 이변의 길이 곱하기 2 한 것이 결국엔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되는 그 과정 이해할 수 있겠어요? 요 두 밑변은 이거 더하기 이거고 이거랑 이거랑의 길이는 무조건 똑같기 때문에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요 길이의 두 배다. 아시겠죠? 아시리라 믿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풀이는 아주 단순하게만 남았어. 여기에서 피타고라스 정리해가지고 여기가 12가 나오는 것은 자명한 일이야. 그러면 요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요변의 길이를 x라고 놓는다면 우리는 그냥 뭐 하면 될까? 16 더하기 x의 몇 배가? 두 배가 이것이 뭐가 된다? 이 삼각형의 둘레가 되므로. 그거 방금 전에 입증했잖아요. 그럼 삼각형의 둘레는 20, 16 이거니까 얼마야? 28, 48이 되겠네. 그러면 16, 2, 2 약분하면 16 더하기 x는 24가 돼야 하므로 x는 얼마가 돼야 한다? 8이 돼야 되겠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얼마입니다? 8이 되겠다. 단위가 있으면 써줘야죠. 자, 13번 이렇게 풀면 되고요. 자, 14번은 뭐 한 바퀴 돌리면 쉬워 보이는 그림이네. 뭐 그림 다 나왔고 둘레가 20이래요. 둘레가 20이라니까. 자, 둘레가 20이래고 한 바퀴 돌리면 돼요, 이거. 여기가 x면 여기도 x고, 여기가 5면 여기도 5죠. 그 다음에 여기가 3이면 여기가 3이야. 그럼 뭐야? 이거 다 합치면 뭐야? x가 몇 개? 2개. 3이 몇 개? 2개. 5가 2개야. 5, 3, x 더해서 2배. x 더하기 8 한 거에 몇 배가? 2배 한 게 둘레죠? 근데 그게 20이래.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약분하면 x 더하기 8은 10이니까 x는 2가 되겠다. 너무 쉽네요. 이것은 뭐지? 이건가? No. Give me a, give me a day. 자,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이야. 이렇게 이렇게가 수직이다 보니까 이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으니까 반지름 반지름 똑같으니까 정사각형이지. 직사각형보다 더 나아간 정사각형이야. 근데 여기 한 변의 길이 반지름이 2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2고 여기도 2야. 그쵸?
그럼 여기가 2면 여기가 6이니까 여기는 뭐 얼마야? 4야. 여기가 4면 여기도 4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를 모르니까 x라고 놓을게. 그럼 여기도 똑같아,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도 x라고 놓을게요. 그쵸? 그러면 이 삼각형은 다시 하면 뭐야? 빗변은 x 플러스 4, 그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어떻게 돼? X 미지수 한 개밖에 없으니까 x 플러스 4의 제곱은 여기는 6의 제곱이니까 6의 제곱 더하기 여기는 누구의 제곱이에요? x 플러스 2의 제곱이죠. 자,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여기는 36 더하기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그러면 x제곱 x제곱 날라가고 4x가 넘어오면 좌변은 4x. 그럼 x 이것도 계산했고요. 16이 1로 넘어가면 40에다가 16을 빼니까 24. 40 빼기 16은 24. X는 얼마다? 6이다. 그럼 여기의 길이가 6이네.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뭐였어? AB의 길이와 AC의 길이의 합은 AB의 길이는 요건데 요 길이 얼마야? 6 더하기 4니까 10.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얼마야? 6 더하기 2니까 8. 10 더하기 8은 18이겠다. 참, 뭐 이런 거 6개 풀면, 물론 첫 번째 거는 쉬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만 나머지 것들이 쉬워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보죠. 사각형 ABCD의 둘레가 24라고 주어졌어. 뭐 한 바퀴 돌리면 뭐 미지수 하나 그래가지고 그거 다 합치면 24 하면 끝날 수 있겠는데. 자, 그러면 그때 x값을 구하여라. 한 바퀴 돌릴게요. 요 길이를 얼마라고? t라고. 그러면 요 길이도 얼마라고? t라고. 근데 미지수가 좀 많네? 뭐 식 두 개 나올 겁니다. 식 두 개 나와서 연립하면 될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야? y 마이너스, 미지수가 3개네. 미지수가 3개네. 그래도 돌려볼 거 너무 미지수가 많아지는데. 완전 미지수 마켓인데 이거. 무슨 내용 쓰는 걸지? 그냥 돌리면 미지수가 너무 많죠? 어찌 해야 됐을까이?
모르겠어요. 씨. 방금 했던 말 취소해야 되나? 아, 근데 내가 이걸 나 지금 책 봤거든? 근데 내가 이거 가르쳤니? 지금 그 내용을 가르쳐 볼게요. 안 가르친 것 같은데. 자, 이 길이랑 어느 길이랑 똑같아? 이 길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지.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지. 그 다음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죠. 그러면 원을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내가 서로 마주보는 걸 더해볼게요. 얘랑 얘랑 마주보는 걸 더하면 보라, 갈색, 하늘색, 노란색 다 있지. 그 네 개를 더한 거지. 마주보는 걸 더한 거. 그러면은 얘랑 또 마주보는 거 누구랑 누구? 얘랑 얘를 더하면 보라, 노랑, 하늘색, 갈색 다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이게 성립한다고 할 수 있겠다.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요 안에 이렇게 원이 들었어. 그러면 이변의 길이 더하기 요변의 길이는 요변의 길이 더하기 요변의 길이는 요변의 길이 더하기 요변의 길이랑 똑같겠다. 마주보는 사각형의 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뭐가 되냐면, 까먹고 있었어. 너무 오랜만이야. 그리고 원래 개념 설명할 때 개념 설명을 하면서 저도 이제 잊어버렸던 걸 다시 리마인드 하거든요. 근데 이걸 안 했던 느낌인데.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가 되냐? X 더하기 7은 x 더하기 7은 4 더하기 y가 되니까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3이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 또 둘레가 24라는 힌트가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을 죄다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X 더하기 y, 어휴, x 더하기, 아, 왜 그래? X 이렇게 누르면 되는, 아, 여기를 눌러야지. X 더하기 y 더하기 11. 11은 얼마가 나와야 돼? 24가 나와야죠. 그러면 정리하면 x 더하기 y는 13. 얘랑 얘를 연립하면 되겠다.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마야? 2x. Y는 더하면 없어지죠? 마이너스 y 플러스 y니까 둘이 더하면 10. 아, 그럼 x는 5고 x가 5라면 x에다 5 집어넣으면 y는 얼마야 돼? 8이어야 돼. 근데 아, 이쪽 파트 진도를 안 나갔나?
왜 진도를 나왔던 기억이 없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빠진 거 있으면 온라인 오프에서 같이 합시다. DP의 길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원에 접하는 두 개가 있는데 얘가 90도면 말이야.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돼도 얘가 90도일 거 아니야. 그럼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가 5cm고 여기가 7cm고 여기가 7cm고 여기가 4cm고 여기가 4cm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DP의 길이를 구하려는데 여기서 또 무슨 일을 해야 돼? 여기가 X고 여기가 X야. 물론 뭐 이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이 길이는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인데 해봐야 소용은 없습니다. 여기서는 도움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나온 힌트가 뭐가 있을까요? DP를 엥? 아, DP 구했네요. 네, DP 지금 DP 여기 얼마야? 4네. 네. DP는 4. 요게 답이다. <laughs> 문제도 안 읽어. 자, 시험에서 이 그림 되게 중요할 건데 그렇게 애들이 다 맞추는 문제 유형은 아닐 거예요. 자, 이 직사각형이니까 여기가 6이면요. 여기가 6이면 여기도 6이야. 그치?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는 뭐 여기의 길이는 여기의 길이랑 똑같고 또 누구는 이 길이는 요 길이랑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얘 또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이고 또 이렇게 이렇게 그어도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지금 사실은 여기가 3cm고 여기가 3cm예요. 요거 반지름은 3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3이고요. 그치? 그런데 여기에서 뭐 나와 있는 건 없고 문제에서 구하는 건 ABE 요 삼각형의 둘레를 구해달래. 요 삼각형의 둘레를 구해주세요. 아이고, 이게 아니구나. 요 삼각형의 둘레를 구해주세요. 자, 그러면 나는 여기서 얘를 누구라고 잡을까? 이 그림은 되게 중요한 그림이에요. 여기를 누구로 잡냐면 X로 잡겠지. 여기를 X로 잡고 여기는 그럼 뭐가 되겠어? 여기가 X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3이니까 여기는 얼마야? 6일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아야 되잖아. 그럼 여기는 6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 그림에서 무슨 삼각형을 떼올까니? 보라색 삼각형을 그려서 떼올게요. 보라색 삼각형을 그려서 떼오면 이런 직각삼각형이 될 건데 요 밑변의 길이는 얼마? 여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가 지금 x 더하기 3이잖아요. X 더하기 3이고 여기가 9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9에서 x 더하기 3을 빼면 6 빼기 x가 될 거야. 여기가 지금 6 빼기 x야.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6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6 더하기 x죠. 여기는 6 더하기 x. 뭐 하면 x 구할 수 있어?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그러면 빗변은 제곱하면 36, 12x, x제곱. 여기는 36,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 그러면 똑같아서 없어지는 게 되게 많네. X제곱, x제곱. 그 다음에 36, 36. 그지? 12x 1로 넘어가면 24x. 여기 남은 건 36. 24로 나누면 x는 12로 약분해서 2분의 3이 되겠다. 아, 요 길이는 2분의 3이야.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삼각형의 둘레니까. 삼각형의 둘레 여기가 2분의 3이고요. 아휴, 2분의 3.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였어? 6-x였지. 삼각형의 둘레는 6, 6, 6이 3개, x, x. 아, 뭐야. 아, 그지같아. x값 구할 필요 없었네. X, x 날라가고 이거 6, 6, 6 더하니까 어휴, 씨발. 답이죠. X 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씨. 그냥 이렇게 설계해서 6-x, 6 플러스 x, 6 했으면, 자, 여기서 했으면 이거, 이거, 이거 더한 게 답인데 이거 다 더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x 없어지잖아요. 자, 여기까지 했고 온라인 강좌는 이것을 마지막으로 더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만나서 수업을 해야 되겠죠. 부디 만날 것 같은 분위기지만, 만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제발 그 분위기가 어그러지지 않도록 여러분들부터 코로나로부터 자기 자신을 잘 지키기 바랍니다.